자, 우리 LG씨앤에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100%입니다. 오늘 현실적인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틀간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이런 조정 나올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뭐 4%대 뭐 나쁘지 않았어요. 당연히 뭐 좀 나올 수 있는 그림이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결국 중요한 건 앞으로 주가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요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얘기를 좀 드려볼 텐데, 오늘 얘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보시다가라도 요거만큼은 좀 확실하게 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돌려보셔도 괜찮으니까 그렇게라도 좀 꼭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보시다가라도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바로 한번 좀 본 내용으로 넘어가 볼 텐데, 이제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갈 게 굉장히 좀 많아서 요거 한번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해요. 원래대로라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뭐죠? 가상자산 2단계 법안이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원래대로라면 10월 달에는 나왔어야 돼요. 근데 뭐 아무리 늦어져도 10월에서 한 11월까지는 무조건 나와줬어야 되는데 요게 이제 delay가 됐었죠. 그러면서 이제 올해 안에 뭐라도 좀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정무위가 드라이브를 또 세게 걸고 있어요. 이제 레퍼런스로 봐야 되는 미국이 뭐 셧다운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 2단계 법안 요게 이제 클래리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입법이 지연이 되면서 우리나라도 좀 지연이 되는 모습이 있었는데, 자꾸 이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이거 화폐로 인정을 할 거면 은행권에서 해야 되지 않냐 하면서 되게 보수적으로 끌고 가고 있었고, 금융위에서는 그래선 우리 혁신 못한다, 이래서 이건 안 되고 저래서 저건 안 되면 우리 이거 결국 못한다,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는 선택이 아니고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다 라고 하면서 한국은행이랑 금융위가 자꾸 이제 대치를 했었죠. 완력 싸움을 좀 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 입장에서 또 뉴스가 하나 또 나왔었어요. 어제자로. 이제 요 뉴스 한번 같이 볼 텐데, 잠정적으로 중단이 됐던 한국은행의 CBDC 테스트, 요게 이제 프로젝트 한강이죠. 프로젝트 한강 같은 경우에는 LG씨엔에스가 요거 인프라를 전부 담당을 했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내년에 재가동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지금 반응이 그닥 그래요. 일단 참여, 뭐 너네가 한다니까 준비는 하겠지만 글쎄, 요게 이제 시장의 반응이고, CBDC가 그냥 사실 국가 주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국가가 발행을 하는 거. 근데 이제 한국은행이 사실상 이제 거의 그만뒀었던 프로젝트 한강을 왜 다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냐. 저는 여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포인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융이랑 한국은행이 자꾸 싸우고 있다 그랬죠. 저도 이게 굉장히 답답했는데 한국은행 편을 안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시장이나 뭐 여론이나 모든 것들이. 그래서 이제 한국은행에서 야, 스테이블 코인? 그럼 우린 CBDC 다시 해볼게 라고 하면서 지금 재가동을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고, 왜냐면 얘네 입장에서는 주도권을 이제 은행이 갖고 있어야 된다. 금융의 입장에서는 핀테크들이나 이제 민간 기업들도 좀 자유롭게 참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요거 가지고 계속 좀 대치를 하고 있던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의견이 자꾸 막혀버리니까 그러면 국가 주체 스테이블 코인 CBDC 다시 해볼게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얘네도 자꾸 무시를 당하거든. 자기들 의견이. 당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은행 주도 확정 아니다. 핀테크 개방에 무게를 두자. 그러면서 금융위 입장에서는 그냥 짧고 굵게 헤드라인만 볼게요. 금융위에서는 글로벌 전례가 없다. 이거 은행이 주도하는 데가 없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걸로 자꾸 태클을 걸지 마라 라고 금융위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핀테크 기업들에게도 기회를 주는 좀 절충형 방안이 좀 유력하다라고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고, 이제 한은이랑 금융위가 자꾸 싸우니까 이게 자꾸 delay가 되니까 정무위에서 야, 너네 10일까지 데드라인 줄게. 무조건 요때까지는 너네 기획안 다 짜와. 너네 계속 싸우느라 이거 못 가져와? 그러면은 우리 의원 입법으로 그냥 정부 차원에서 강행을 해버리겠다 라고 하면서 지금 데드라인이 나온 게 10일이에요. 이틀 남았죠. 굉장히 중요한 시점을 앞두고 있는데 자꾸 이제 뭐 한은의 의견이 이런 식으로 좀 부정이 되다 보니까 한국은행에서 다시 이렇게 CBDC를 테스트를 해보겠다. 근데 요 뉴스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실 CNS 입장에서는 실보다는 득이 훨씬 많습니다. 왜냐면은 CBDC가 되건 스테이블 코인이 되건 결국은 얘네가 발행이 돼도 유통이 될 인프라가 필요한 거예요. 그 인프라를 이미 CNS는 했죠. CBDC를 하면서 이미 인프라 경험이 있고 다시 진행을 한다 그러면 결국 다시 CNS랑 할 거고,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있던 경험을 바탕으로 CNS가 주도권을 가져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인프라 측면에서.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세미나가 금보원 주최에서 열렸을 때도 인프라 구축에서는 대표 발표자로 CNS가 갔죠. 그만큼 이제 우리 CNS는 이러나 저러나 결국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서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녹화를 드리고 있는 건데, 일단 지금 당장에 우리가 이 이틀 동안 너무 뭐 기뻤죠. 만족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아, 추세가 이제 새로 시작되고 있다. 드디어 이 박스권에 대한 변곡점이 나와준 때다 라고 생각하면서 뭐 굉장히 좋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 이런 조정 너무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뭐 기술적으로 당연히 뭐 나올 수 있다. 넓게 보면 뭐 오늘 음봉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그렇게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물론 뭐 지금 당장에 일단 육자 안착한 게 어디예요. 지난주만 해도 뭐 5만원 초중반대까지 내려왔었는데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좋은 재료들이 계속 나올 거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죽을 수가 없는 재료가 돼버렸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모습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말씀드렸지만 제 개인적인 목표가 단기적으로는 10만원이기는 한데 여기는 이제 충분히 좀 뚫어줄 수 있는 성장 동력이 지금 마련이 돼가고 발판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당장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게 눈앞에 있으면 우리가 안 먹을 필요는 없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는 이미 CNS로 손실을 너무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혹은 아직 만족할 만한 수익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오늘 같은 조정이 나왔을 때 이게 조금 이어진다면 그때는 이제 비중을 확실히 늘려도 되는 이유들이 생기고 있죠. 그 이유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하려면 일단 손실계좌부터 복구를 해놔야 된다고요. 우리가 비중을 늘리건 뭘 하더라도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요. 그 준비 과정의 가장 기초적인 게 일단 손실계좌 복구인데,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LG씨앤에스 이런저런 뉴스들 재료들 나오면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브리핑 도와드리는 거, 이게 1번이고 2번은 여러분들 손실계좌 복구를 도와드리는 거, 요렇게는 일단 좀 도와드릴 수 있는데 제가 CNS 주가를 제가 뭐 끌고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걸 하자는 거죠. 그래서 뭐 100만원 프로젝트 이번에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제 정규방 분들도 그렇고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일단 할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 진행을 해서 또 두 종목을 수익 실현을 했죠. 이제 얘네가 우리가 수익 실현한 종목들인데 그냥 요것만 놓고 볼게요. 대화제약, 제약바이오 섹터죠. 에코프로는 2차전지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약바이오랑 2차전지 섹터, 얘네 비중은 무조건적으로 계속 갖고 가셔야 된다. 눌릴 때마다 담고 못 가고 있는 애들 담아라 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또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뭐 그 전에도 물론 우리가 수십 가지 종목들을 봤지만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 뭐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우리가 앞으로 뭐 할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문자까지 오픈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얘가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하나 요것만 좀 보셔도 여러분들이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금요일 저녁 7시에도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대화제약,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죠. 얘네를 왜 매매를 하냐? 코스닥 정책 지원에 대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섹터들이고, 특히 이제 제약바이오랑 2차전지는 앞으로 못해도 반년은 안 죽는다. 비중 잘 담으셔라 라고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후발 종목도 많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었는데, 혹시나 이제 못 받아보셨을까봐 제가 일요일에도 이제 일요일 점심 먹고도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점심 전에 두 종목 다 일단 첫 수익 실현 종목이 대화제약이었죠. 고생 많으셨다. 약 23% 수익 축하드린다. 우리가 제약바이오 2차전지 담아놓는 거 좋은데 너무 오버해서 튀는 것들만 정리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해서 첫 종목 대화제약 분봉으로 좀 볼게요. 요렇게 우리가 약 23%가량 수익을 또 함께 챙겨봤고, 점심 전에는 또 에코프로를 우리가 또 수익 실현을 했는데 고생 많으셨다. 약 15% 수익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2차전지 비중도 담아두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11시 11분이면 한 요쯤 되겠죠. 우리가 또 15% 수익 또 함께 챙겨볼 수 있었습니다. 요런 애들만 한번 건드려 보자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 뭐 할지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오늘 저녁에도 매집주가 나갈 건데 후발 편입 종목이 못해도 20개 이상 있다. 잘 따라오셔야 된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할 게 굉장히 많고 우리 지금부터 엄청 바빠야 돼요. 근데 제가 힌트는 다 드렸죠. 2차전지랑 제약바이오, 이 수급 순환매 안에 있는 애들만, 얘네들만 좀 건드려 보셔도 충분히 수익은 날 수 있을 거다라고 힌트는 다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실 수 있으면 그냥 하시던 대로 수익 잘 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제가 정말 진심 담아서 응원을 할게요. 근데 지금 당장에 나는 혼자 하기는 조금 힘들다, 난 요런 부분에 좀 어려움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니까 여기다도 적어놨죠. 100% 무료라고 제가 요렇게 적어놨는데 그냥 제가 한번 케어를 도와드려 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좀 받아보시고 같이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요렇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하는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무료라 그래서 책임감 없이 여러분들께 추천드리지도 않을 뿐더러 제가 사지 못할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수익 실현한 두 종목도 제 계좌에 똑같이 이렇게 좀 찍혀 있고, 그만큼 이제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적으로도 우리 이제 100만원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우리가 뭐 물론 그 전에 9월, 10월 이때가 이제 1기, 2기였는데 다 마감을 했고, 3기도 이번에 성황리에 좀 마감을 했죠. 우리가 3기를 언제부터 시작을 했냐면 11월 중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요것도 그냥 제가 리얼하게 플레이한 그대로 여러분들께 좀 오픈을 도와드려 볼게요. 저도 정말 책임감을 갖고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당연히 100만원 프로젝트 종목들 당연히 제 계좌에도 똑같이 찍혀 있겠죠. 그래서 뭐 보시면 첫 종목 로킷헬스케어 그대로 찍혀 있고요. 뭐 요런 애들 제가 매매한 그대로 보내드렸었기 때문에 우리도 함께 수익을 또 챙겨봤겠죠. 그래서 요때 첫 종목 로킷헬스케어 우리가 100만원으로 복리적으로 수익을 한 달가량 좀 매매를 하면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한 게 1348만원이죠. 100만원에서 1348만원이면 한 달 동안 우리가 13배 가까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근데 올해 끝나려면 한 달이 채 안 남았죠. 이제 3주 남았는데 요 기간 동안에도 요런 결과가 충분히 가능하다고요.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제 계좌에도 똑같이 찍혀 있고요. 그 모든 종목들 함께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제가 계좌까지 전부 리얼하게 오픈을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뭐 이만큼 보여드렸으면 제가 여러분들께 설득을 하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을 설득하려고 뭐 제 계좌까지 오픈을 하는 거였으면 100만원으로 1,400만원 만든 거 뭐 요것도 잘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뭐 몇 억 찍혀있는 계좌를 가지고 왔겠죠. 저는 그냥 정말 담백하게 제가 리얼하게 플레이한 것만 오픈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하고 있다 정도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선택을 강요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좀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게 나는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좀 받아보셔서 우리가 좀 좋은 결과를 같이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신청하실 수 있냐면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설명란도 보기에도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거 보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내리셔서 댓글창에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고정해둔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거 링크 원터치 신청이라고 요 링크 있죠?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넘어가는 화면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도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뒀어요. 클릭 딱 두 번이면 돼요. 요 링크 클릭, 넘어간 화면에서 전송 버튼 클릭. 2초면 여러분들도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는데, 제가 바라는 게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죠. 그게 돈이 아닐 뿐이지. 저도 저라는 100%를 브랜딩을 시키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겠죠. 그럼 제가 브랜딩이 되려면 뭐가 필요하죠? 일단 유튜브에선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하면서 제가 지금 부탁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전문가로서 브랜딩이 되려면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야 제가 전문가로서 브랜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브랜딩이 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나실 수 있게끔은 제가 최대한 열심히 노력을 한번 해보겠다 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3기는 또 형평성 때문에 마감을 했고 이제 새로 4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 그동안 못 받아보셨던 분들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으니까 편하게 신청을 하셔서 우리 좋은 결과 한번 같이 만들어 내보자고요. 올해 끝나려면 이제 한 달이 채 안 남았다고요. 요 기간에도 충분히 우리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제가 숫자로 다 보여드렸잖아요. 우리 같이 한번 잘 해보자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나는 너무 자주 신청을 해봤는데 자꾸 밀려서 못 받는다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요 아래 링크 있죠. 요 자세한 상담, 요 링크를 통해서 넘어가는 화면에서 설문지가 좀 이렇게 나와요. 평단가 어떻게 되시고 비중이 어떻게 되고 그런 것들을 좀 답변을 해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과 함께 맞춤형 솔루션, 요것도 무료니까 요거 편하게 좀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무튼 뭐 요렇게 해서 일단 결국은 우리가 100만원 프로젝트니 뭐니 다 좋은데 우리가 이걸 왜 하냐고요. 일단 손실계좌 복구해놓고 우리 LG씨앤에스 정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때는 그 기회 놓치지 않고 한번 잡아보자고요. LG씨앤에스 우리가 그동안 너무 고생했으니까 고생한 보상 전부 다 한번 같이 챙겨보자고요. 그런 차원에서 준비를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모든 게 결국 LG씨엔에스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함이다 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가 10만원? 이건 충분히 가능하죠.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목표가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는 우리 한번 같이 어깨 걸고 한번 잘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무튼 뭐 오늘의 영상은 요쯤에서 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오늘 같은 음봉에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오히려 조금 더 눌린다면 이제 재료는 가시성이 보이는 재료들로 다가왔기 때문에 그때는 비중을 늘리셔도 상관이 없다. 대신에 그때 그 비중을 늘리는 그 구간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공지를 한번 드려볼게요. 정말 좋은 기회다 라고 판단이 된다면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올인하세요. 풀매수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저도 이제 지금 당장에 CNS 비중이 좀 꽤나 크게 들고 있는 것만큼 언행일치를 또 하기 위해서 같이 할 거고, 무튼 이 모든 과정에 100%가 여러분들과 좀 함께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아무리 바쁘셔도 식사 항상 잘 챙겨 드시고요. 뭐 이번 주에 눈비 소식이 좀 있던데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내일 더 질 좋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영상은 굉장히 중요해요. 당장에 이제 10일 날이 데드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하루 전이 내일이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우리가 좀 모니터링을 빡세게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내일 영상 꼭 잊지 말고 시청을 해주시고, 잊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가 필수겠죠? 뭐 무튼 저는 이쯤에서 좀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100%였습니다.